아, 날씨가 하늘 색깔이 끝내줍니다. 근데 여기가 그 공항 근처에 Da Lat at 천이백인가 그런 골프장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여기 티업 장소가 와, 한참 올라오더라고. 그래서 지금 밑에 보입니까? 이게 카메라로 카메라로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쭉 밑으로 싹 쏴야 되는 거야. 와, 멋있다. 장난 아닙니다. 그죠? 산속에서 이게 제 눈으로 보는 거랑 이 카메라랑 달라요. 그 눈에서 보면은 이 원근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산하고 저하고 산을 쳐다봤을 때 그 웅장한 느낌이 확 들거든요. 그리고 저기 저기 여기 티업에서 여기 티업 위치에서 저기 페어웨이까지 이 내리막이 엄청 심하게 보이거든요. 실제로 눈으로 보면. 근데 지금 이렇게 카메라로 보니까 좀 아쉽네. 옥수 안 쳐? 옥수 아니, 여기 아니야? 아, 옥수 여기 아니야? 아, 옥수 여기 아니래. 와, 여자 티도 장난 아니네요. 여자 티도 와, 장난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어렵다. 이거는 이거는 와, 이 나무 사이에 크, 나무 사이로 넣어야 돼. 일단 공을 띄워야 돼요. 페어웨이는 넓어서 공만 뜨면 와, 괜찮다. 와, 이때까지 제가 그 뭐 태국에서도 다낭에서도 전 한국에서 안 쳐봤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헐 오케이로이. 응. 헐. 한 번 더 칩니다. 그러니까 일단 제가 골프 쳤을 때 제일 좀 뭐라 해야 되노, 내려 꽂는 맛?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장난 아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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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못 넣었나? 오비. 괜찮습니다. 아, 여기 골프장 멋지네. 응? 진짜 멋지네. 자, 이번엔 좌측 탕, 탕, 탕 하세요. 탕. Không phải bên trái, thẳng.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옥수 말에 따르면은 이 골프장이 제일 예쁘대요. 야, 중간에 호수가 크게 있고 하늘도 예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티업 위치가 엄청 높아요. 치는 맛이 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상 한 오 층, 아까는 한 십 층? 십 층 위에서 친 것 같아. 오, 다시 다시 다시. 살았다! 썸? 잘했어. 한 번 더. 우리는 저기 명랑 골프기 때문에 그냥 칩니다. 음, 또 치면 되지 뭐. 아니 언제 뭐 다낭에서 오 층 높이에서 쳐보겠어요. 아까 저쪽에 아까 영상은 제가 아까 한 십 층 위에서 친 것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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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Good shot. 어, good shot. Good shot. 자, 여기는 여기는 그린이 진짜 진짜 넓고 좋아. 끝내주지 않습니까? 하, 좋아. 날씨도 좋고 하늘도 예쁘고 그린도 넓고, 아, 좋습니다. 이게 재밌어요. 이게 평지가 아니고 자꾸 뭐 밑에서 위로 칠 때도 있는데, 아, 자꾸 위에서 밑으로 치는 맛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옥수 칩니다. 옥수, 옥수 보입니까? 자, 하얀 거, 조그만 거. 어, 연습 스윙 했고, 자, 공이 넘어와라. 중간에 물이 있어요. 중간에 이제 개울이 있어갖고 개울이 넘어가는지, 어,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왔다. 대박. 넘어왔어, 넘어왔어. 요 앞에, 요 앞에 왔어. 오.